안녕하세요. 낚시농부입니다. 선생님, 고창에 바다가 있는지 아세요?
고창이면 바다가 있다요.
선운사에서 쭉 내려오는 강줄기가 풍천강이에요.
네. 아,
근데 그 쭉 내려다 보면은 거기에 자친나리터가 하나 있어요. 저 구멍이 양쪽에 딱 구멍이 두 개가 있대요. 근데 그게 발로 막 한쪽을 이렇게 한쪽에서 이제 그 물이 쭉 나와요.
네.
그때 장어가 활동 맞는 것이 퍽 튀어나와요.
푹 튀어나온.
그거 자기 안에 넘칠 정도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나왔, 자꾸 나오는데 내가.
봤죠, 봤죠? 갯벌이 숨쉬고 있다니까. 이렇게 청정지역 고창에선 수산물도 대한민국 최고로 잘하고 있어요. 눈물이 그렁그렁 나. 지금 추우니까. 어우, 추워. 씨. 오. 아, 아. <laughs> 바람이 칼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어민들이 바로 채취를 해오면은 각자 개인별로 이제 자기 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탱크를 이 탱크마다 이제 분리해가지고 담아놔요.
아, 네.
그래가지고 순번에 의해 가지고 이 김을 가, 가공을 해가지고 가져갈 수 있게끔 세척 작업.
가져가는. 네.
쉽게 말해서 바로 채취해 오면은 바로 가공할 수가 없어요. 한 네 시간 정도 세척 과정 걸쳐가지고 모래는 밑으로 깔아앉고 이물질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깔아앉고 김만 원초적으로 뜨게끔 그런 작업이에요.
네.
계속해서 지금 물이 급수가 되잖아요. 저게 네. 지금 바닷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판매하는데 마트 가서 사, 사보신 분들은 이게 일곱 장이 들어있는지 나물을 무치거나 이럴 때 간단하게 넣는 소금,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고.
전라북도 고창군 도솔산하 선운사 무명혼공동참 발언제자 고창군 신원면 사등마을 주민 일동.
이천이십일 년도 흰소해를 맞아 우리 사등마을 자염을 굽는 첫날입니다. 조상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오늘 소금도 아주 좋게 나와주시기 간절히 비오며 불을 드립니다.
어머니 옛날에는 고생 많이 하셨어요?
고생 많이 하고 말고 겁나게 했어 고생.
자염은 이렇게 마을에서 만들잖아요. 왜 좋은 소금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왜 좋은 종은 몰라도 물이 여가 같은 적이라도 여가 좋았대.
옛날부터?
옛날부터 그 소금 구워놓으면은 일로 소금 사갖고 팔러 간 사람들이 저 성천이 하였어. 그 소금 사러 오는 오니라고 사람들이. 그래갖고 오면 이제 말로 대어서 한 마리 얼마씩. 그래갖고 그 여기는 이제 다락구가 있었어. 거기다가 있어 주면은 지고 막 가고 가마에다 담아서 지고 가고.
여기 갯벌 자체가 옛날에는 얼마나 깨끗했어요?
깨끗했지. 이제 그때는 갈아갖고 이제 소금 만드는 저기를 그냥 소금이 간이 그냥 바다에가 그냥 하얗게 그럼 긁어도 먹을 수 있어.
오늘은 뭐 잡으셨어요, 어머니?
동죽 잡았어요.
동주?
우리 동네 동죽은 참 맛있어라.
우와, 사장님, 여기 간장 소스 너무 맛있는데 이 간장 소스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그 영업 비밀인지 아무나 가르쳐 주간디. 우리 마을에서 만든 자염이라는 소금으로 만든 간장이라 훨씬 더 맛있겠지.
청정지역이고 깨끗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모든 수산 자원을 어, 가지고 우리 어민들이 먹고 살고 있습니다.
고창군 심원면으로 놀러 오세요. 고창군으로 놀러 오세요. 고창군 심원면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고창군 심원면으로 놀러오세요.
선생님, 고창에 바다가 있는지 아세요? 있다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 있다요.